이슬비묵상 십이월 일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돌아오면 돌아가리라 라는 말씀으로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중심줄거리입니다. 스가랴는 옛 조상들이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돌아서지 않아 결국 심판을 받았던 일을 반면교사로 삼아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촉구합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하나님은 불순종한 죄인들에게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분입니다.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는 것을 보고 멀리까지 달려가서 와락 끌어안는 아버지이십니다. 내가 어떤 죄에 빠져 있든지 지금 어서 돌이키고 자백하길 바라십니다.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성경에 수많은 불순종과 심판의 이야기가 있는 이유는 그 기록을 반면교사 삼아 우리의 삶을 점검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. 하나님을 무시했던 조상처럼 요즘 내가 빠져있는 죄악들은 무엇입니까? 기도합니다. 말씀으로 항상 제 삶을 점검하여 하나님께로 신속히 돌아가겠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